네, 지금 홈리스 칠 일차 아침에 밝았습니다. 자고 일어나니까 날씨도 흐리고 비가 와서 지금 하루 더 있을까 고민하다가 비가 내일까지 계속 온다고 해가지고 그냥 천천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저 원래 항상 라이딩 할 때마다 비 오는데 그동안 이제 울릉도랑 독도랑 비 안 오고 날씨 너무 좋아가지고 그렇게 즐겼으면 이제 비가 올 때도 됐죠. 슬슬 그래서 이제 짐 싣고 준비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부터 계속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카메라나 지금 여기 이 블루투스 세나 지금 핸드폰 내비게이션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지금 방수 관련된 이슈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좀 가다가 좀 아 이거 안 됐다 싶으면은 중간 촬영을 멈춰야 될 것 같아요. 어, 여기 신호등 특이하다. 이. 포항 스타일. 아, 그리고 제가 계속 헬멧 쓰고 달리다 보면 계속 이제 얼굴에 자꾸 검은 게 자꾸 묻어가지고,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편의점에서 검은색 스타킹 사다가 양면 테이프로 해서 이 사이를 막았어요. 이거 하고 나서는 이제 얼굴에 그게 안 생기더라고요. 근데 이 정도면 타이어에 수막 현상이 생길 정도의 비는 아니어가지고 그냥 천천히 이게 좀 조-, 조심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비가 오면 좋은 점도 있는데 도로에 차가 많이 없다는 게 장점입니다. 이런 이쁜 동네에 날씨까지 좋아버리면은 차가 엄청 바글바글해서 엄청 막히고 진짜 차라리 그냥 비 오는 게 나아. 차라리. 자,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어, 저기 죄송한데 이거 저도 한 번만 찍어줄 수 있으세요? 이게 원래 여기, 여기서 이제 일출이나 뭐 일몰이나 이런 거 찍을 때 와야 되는데
그런데
지금 이렇게 지금 서비스 리셋이라고 지금 나왔거든요. 자, 이제 엔진을 교체할 때가 돼가지고 여기서 제일 가까운 데가 경주 허스크바나라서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- 제가 지금 허스크바나 스바르트필렌 사공일 타고 있, 거든요. 그래서 지금 그거 타고 지금 여행 중인데 서비스 점검등이 떠가지고요. 그 아마 엔진오일 교체랑 이제 그런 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하는 것 같은데.
그렇죠. 네, 포항에서 이쪽 오실 수, 비가 오는데 좀 괜찮겠어요?
아, 네, 어차피 지금 여행 중이어가지고 그냥 이동 중이어서.
아, 네, 조심히 오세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 일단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촬영을 일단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카메라 끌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아, 일단 비가 지금 좀 그쳐가지고 다시 카메라 켰습니다. 지금 경주 시내 들어왔고 조금만 더 가면은 경주 허스크바나 도착할 것 같아요.
오.
휴대폰만 좀 살펴 주시면 바이크 위로 좀 올려드릴게요.
아. 아, 네네. 여기가 허스크바나 경주. 와, 여기서는 오프로드 트레이닝도 여기에서 진행을 하나 봅니다. 네.
구동하고 이래저래 다 확인했거든요.
네. 아, 네.
체인도 유격이 괜찮고 체인 누크만 칠했고 보니까 이제 뒷라이닝이 다 돼가 안 되고.
네네. 네네.
예.
아, 네.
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예.
진짜 여기 경주 허스크바나 사장님도 성격이 엄청 좋, 좋으십니다, 진짜. 되게 오랫동안 오프로드 선수 생활 하시다가 이제 한 몇 년 전부터 선수 은퇴하고 이렇게 오프로드 트레이닝 교육하시면서 허스크바나 경주 이렇게 운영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엔진오일이랑 오일 필터 교체하고 볼트 토크 체크하고 체인 유격 점검하고, 그리고 이제 보니까 이제 제가 뒷브레이크를 좀 많이 써가지고 다음번 점검 때는 뒷브레이크 한번 교체를 해야 될 것 같다. 그래서 여러 가지 확인해야 될 것들을 이제 확인하고 알려주셔서 그 육천 킬로미터까지는 또 이제 그냥 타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우, 추워, 씨. 비를 거의 한 네 시간 이상 계속 맞으면서 달렸는데, 원래는 계속 남쪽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이거 안 되게 진짜 아무것도 없는 길로 안내를 해가지고 일단 좀 바이크 돌려가지고 저기 대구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비 그칠 때까지는 거기서 머물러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지금 여기는 청도 소싸움으로 유명한 그 청도고요. 쫄로 가면 대구인 것 같아요. 근데 이 위에 이 고속도로로 가면은 삼십 분 컷인데 국도로 가면 한 시간 반 걸린다고 합니다. 에이, 젠장. 어우, 추워 죽겠어. 나 분명 하루 종, 나 분명 하루 종일 탔는데 왜 포항에서 대구까지밖에 못, 못 오냐. 아. 오, 아, 초될 뻔했다. 아, 이런 옷은 좀 말려야 될 것 같고, 요거는 방금 샤워하면서 같이 빨래한 거고, 그냥 딱 전형적인 게스트하우스, 좀 힙하고 외국 느낌 나게 꾸며놓은 그런 게스트하우스입니다. 밖에 지금 너무 비가 많이 와가지고 결국 이 킹거킹, 갓거킹 버거 갓을 시켰습니다. 저 이거 오늘 첫 끼예요.
제가 원래 대구 여행하는 거는 전혀 계획이 없었는데 포항에서 그 호미곶 그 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거기 가서 사진 좀 찍다가 이제 남해 쪽으로 이제 가려고 하는데 중간에 제 바이크 이제 엔진오일 교체 시기가 딱 되어 있길래 허스크바나 경주 가서, 근데 거기서 엔진오일만 교체한 게 아니라 제가 지금 장거리 여행을 다닌다고 하니까 사장님이 되게 꼼꼼하게 이것저것 많이 봐주시더라고요. 좀 노가리 까다가 <laughs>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나버려가지고 두세 시간 정도 계속 비 맞으면서 계속 밑으로 내려갔었는데 팬티까지 다 젖고 양말 다 젖고 막 그래가지고 너무 찝찝하기도 하고 일단 춥고 너무 그러니까 위험하고 계속 이 빗물이 자꾸 이제 고글에 맺히고 이러다 보니까 시야도 거의 안 보이고, 그래서 일단 비가 그칠 때까지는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오늘 해보니까 비 맞으면서 타는 거 좀 아닌 것 같아. 아직 세계여행 출발도 안 했는데 출발하기도 전에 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. 일단 지금 비수기라서 게스트하우스 전체에 사람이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아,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편하다.